오늘은 봄철 관절 건강을 위한 영양소 섭취 가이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봄철에는 관절이 약해지기 쉬워 영양관리가 중요한데요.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영양소 섭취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 식사에서 챙겨야 할 영양소들이에요. 아침에는 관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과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유나 요구르트, 치즈 등 유제품과 달걀, 버섯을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아침에 견과류를 곁들인 샐러드나 과일을 추가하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오전 활동 시 주의할 점이에요. 관절 건강을 위해 오전 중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셔 관절 윤활액을 유지하고 녹차나 허브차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차를 마시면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로 점심 식사와 관련된 주의사항이에요. 점심 식사 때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챙기세요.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나 연어, 참치 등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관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는 오후 시간대의 생활 수칙이에요. 오후 간식으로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 딸기, 키위 같은 과일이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추천합니다. 이런 간식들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연골 보호에 효과적이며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오후에도 틈틈이 물을 마셔 수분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저녁 시간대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 식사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위주로 섭취하세요. 닭가슴살이나 두부, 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관절과 근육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상황도 있어요. 특정 음식을 먹고 관절 부위의 통증이나 붓기가 심해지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또한 지나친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 염분이 높은 음식은 관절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매일 영양 체크리스트를 실천하며 규칙적으로 관리하면 봄철 관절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균형 잡힌 식사와 꾸준한 운동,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한 봄을 보내세요. 여러분의 활기찬 봄날을 응원합니다.